자, 삼십삼 번 보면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F랑 에프엑스 마이너스 A, 그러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A니까 밑으로 A가 내린 거지. 그럼 어차피 얘들아 얘가 어디서 지금 불연속이야? 일에서 불연속이지. 야, 일에서 불연속이란 걸 위아래로 내려봤자 내리고 올려봤자 얘들아 어떠니? 언제 불연속이야? 일에서 불연속, 뭐 좌우로 움직이면 모를까, 그치? 위아래로 움직여봤자 x가 일에서 불연속인 건 확실한 거지. 그러면 f랑 에프엑스 마이너스 a라는 함수 둘 다 일에서 불연속인 함수야. 일에서 불연속인 함수 두 개가 곱해졌네. 그럼 걱정 포인트 누구밖에 없어? 일밖에 없어. 그럼 얘가 이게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된다는 건 몇에서 연속되게 해주면 되는 거야? 일에서만 연속되도록 해주면 되는 거 맞아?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너희가 여기에다가 일 한번 넣어주시고 얘들아 f에 일 한번 넣어주시고 아니 그 다음에 일 플러스도 한번 넣어주시고 얘들아 일 플러스 f에 일 플러스. 오우 답답해. 너무 느려 글씨가. 아무튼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에프 일 빼기까지 얘들아 넣어주시는 거더라. f의 일 빼기 일 빼기 f의 일 빼기 빼기 a. 요거 세 개가 다 어때야 되는 거? 다 같아야 되는 거지, 그치? 자, 얘들아 에프 일은 몇이니? 에프 일은 몇이야 얘들아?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인데 여기 마마니까 얘들아 뭐가 돼? A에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 맞아 얘들아? A 더하기 일 나오고 그 다음에 에프 일 빼기는 똑같잖아 얘들아. 에프 일 빼기 똑같으니까 요, 요거까지 두 번째까지만 구하자. 일 플러스면 몇이야 얘들아? 일 플러스면은 너희가 십오지. 그럼 얘가 얘들아 십오에다가 십오에 마이너스 A랑 얘들아 어때야 돼? 얘네들이 같아줘야 되는 거 맞아. A 값은 열심히 잘 구하면 나오겠네, 그치? 간단한 문제야.